오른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왼쪽으로. 자, 운전을 잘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이 너무 우습죠, 그죠? 장난치는 거야? 이런 느낌 들 겁니다. 하지만 초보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초보 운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직선에 맞춰서 전후진을 하는 건데요. 이것은 군대 운전병 시절에도 군에 있는 운전병들을 교육시킬 때 가장 기본으로 먼저 교육시키는 겁니다. 일단은 선에 맞춰서 이 왼쪽 옆에 있는 빨간 선에 맞춰서 이렇게 후진을 하는 거죠. 선에 딱 예쁘게 맞춰서 뒤로 가는 거. 그리고 다시 앞으로. 앞으로 가면서는 여기 선에 맞춰서 쭉 갑니다. 지금 그림상으로도 왼쪽에 사이드 미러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서 30cm 옆으로 떨어지게, 자, 뒷바퀴가 벗어나고 있죠. 뒷바퀴가 벗어나고 나면은 아직 앞바퀴는 남아 있습니다. 앞바퀴는 옆으로 한 20, 30cm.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앞바퀴가 들어오도록, 자, 두 칸 건너서 앞뒤로 가는 겁니다. 자, 두 칸 맞춰지고 있죠. 자, 이제는 두 칸이 아니라 네 칸으로 이렇게 더 벌어졌죠. 이런 감각이 없으면 이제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초보분들은 이제 후진을 해보라 그러면은 선에 맞춰서 가보라 그러면은 이게 흔들다 보면은, 자, 이렇게 벗어나죠, 그죠? 벗어났을 때 다시 어떻게 이쪽으로 집어넣는지에 대한 감각이 없기 때문에 막 이제 여기서부터 아무 때나 막 돌리는 겁니다. 지금 앞바퀴가 어떤 모양인지 감각이 전혀 없는 채로 막 돌리는 거죠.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이렇게 갔다가 자, 지금 저 빨간 선에 붙여서 뒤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이 바퀴가 이쪽인지 이쪽인지 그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모르겠으면 앞을 보면 되죠. <clears throat> 자, 핸들 딱 잡으시고, 자, 여기서 11자로 딱 놓고 뒤로 갑니다. 11자로. 자, 그러면은 뒷바퀴가 빨간 선에 물리죠? 물리면은 이제 앞바퀴를 이렇게 돌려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쪽으로 돌려서. 자, 이게 평행주차에도 이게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 앞에 일직선에 맞춰가지고 차를 이만큼 띄었다가 붙였다가 띄었다가 붙였다가 차를 여러분의 의지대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더 붙였다가 이렇게 멀어졌다가 이쪽으로 붙였다가 이렇게 S 운전, 오른쪽으로 벌어지고 다시 왼쪽으로 붙고 오른쪽으로 벗어나고 다시 왼쪽으로 붙고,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감이 잡힐 거예요. 자, 붙고 붙었죠, 그죠? 반대로 돌리면 떨어지고, 이게 바로 앞바퀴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뱀처럼 운전을 하는 거죠. 뒷바퀴가 벗어나기 시작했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돌리면 다시 이쪽으로 붙을 거고, 붙었죠? 그러고 나면 다시 이쪽으로 돌리면 떨어지고, 이렇게 엉덩이를 춤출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돼야지 여러분이 평행주차든 뭐든 자기 차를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자, 운전석 쪽입니다. 다시 한 번만 뒤로 가면서 S자로 한번 흔들어 볼게요. 자, 엉덩이가 벗어나죠, 빨간 선에서. 그러면 얼른 반대로 붙죠? 그럼 다시 얼른 반대로 벗어나죠? 다시 이쪽으로 반대로 넘어가죠? 그럼 다시 오른쪽으로 반대로. 자, 이렇게 춤추면서 빨간 선에 이렇게 맞춰봅니다. 그러면은 차를, 엉덩이를 핸들로 어떻게 컨트롤 하는지를 느껴보시는 거죠. 자, 이게 돼야 됩니다, 운전은. 자, 됐죠? 자, 운전석이 없고요. 이번에는 조수석으로 한번 해볼게요. 조수석으로는 자, 이쪽으로 하면 되겠죠? 자, 거울 보시고, 처음에 초보일 때는 바퀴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데요. 핸들을 흔들다 보면은 그냥 몸이 이제 기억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맞춰서 후진하는데 빨간 선을 벗어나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한번 돌려보고, 이쪽으로 벗어나죠, 그죠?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보고, 넘어가죠? 다시 왼쪽으로 돌려보고, 또 벌어지죠? 오른쪽으로 돌려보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컨트롤 하면서 왼쪽으로 돌려보고 오른쪽으로 돌려보면서, 아, 이게 엉덩이가 이렇게 춤추는구나, 핸들에 맞게. 그거를 느껴보시면 됩니다. 자, 벗어났죠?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니까 붙습니다. 붙었죠? 그럼 다시 이쪽으로 돌리면 떨어지죠. 다시 이렇게 돌리면 붙고요. 다시 이렇게 돌리면 떨어지죠. 자, 이 원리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죠? 자, 이렇게 굉장히 쉽습니다. 핸들 왼쪽이면 엉덩이도 왼쪽, 핸들이 오른쪽이면 엉덩이도 오른쪽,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죠. 핸들 왼쪽으로 이렇게 벗어나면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그러면 뭘 알 수 있냐면은 이 엉덩이 컨트롤이라는 것은 이 거울상의 엉덩이 컨트롤은 이 핸들 방향과 일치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굉장히 간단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후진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전진은 뭐 껌이죠. 자, 그러면은 카메라를 보고 전진으로 한번 해볼까요? 전진은 너무 쉽습니다. 그냥 잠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전진이니까 이쪽이면 일로 가는 거고, 그죠? 오른쪽 이쪽으로 가는 거고. 이 화면이 그냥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화면이. 알겠죠? 이 정면 시야가 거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역시 왼쪽으로 돌리니까 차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니까 차가 오른쪽으로, 왼쪽은 왼쪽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죠. 굉장히 쉽죠, 그죠? 자, 이번에는 후진입니다. 후진을 할 때는 여기가 이제 여기 정면 보듯이 여기가 정면을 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좀 전에 했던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엉덩이가 왼쪽으로. 자, 운전을 잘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이 너무 우습죠, 그죠? 장난치는 거야? 이런 느낌 들 겁니다. 하지만 초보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엉덩이를 움직이는 것은 이게 정면이다 생각하시고 이 컨트롤은 똑같습니다. 전진하고. 그죠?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보낼 거니까 핸들도 오른쪽으로, 그죠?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자, 이게 정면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엉덩이 컨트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옆에 거울을 보면서 왼쪽이든 오른쪽 거울이든 상관없습니다. 원리는 똑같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엉덩이가 움직입니다. 자, 정면으로 갈 때는 거울은 필요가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앞을 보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왼쪽 돌리면 왼쪽이죠. 굉장히 쉽죠. 그죠? 자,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 지금 하고 있는 이 운전교육은 군대에서 운전병 시절에 교육시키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이것만 왔다 갔다 앞뒤로만 계속해요. 여러분이 그 큰 차 있잖아요. 대형차. 예를 들어 버스처럼 이런 큰 거 말고 트레일러처럼 이렇게 두 개의 몸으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굉장히 후진하기 어려운데요. 이런 차를 훈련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교육은 일직선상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느냐. 그게 운전의 기본이에요.
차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앞뒤로 내가 원하는 대로 선 맞춰서 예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지금처럼 이런 한산한 주차장이라든지 어떤 공터에 물 가지고 주전자로 선 그어 놓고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너무 지겹죠, 그죠? <laughs> 너무 지겹지만은 초보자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선 맞춰서 일직선으로 직진하기, 후진하기 영상이었습니다.